안녕하세요. 발성재활치료 전문 박두호입니다. 저는 성대구증 환자입니다. 제가 18살에 발병을 하여서 무려 14년을 음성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제 병은 기능적 질환이라고 하는데 음성기관, 즉 신체 자체에 결함이 있는 병입니다. 이 경우와 반대의 경우는 음성기관, 즉 성대를 포함한 모든 음성기관에 전혀 외관상 결함이 없거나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안 나는 경우들입니다. 이 경우는 근긴장성 발성장애와 연축성 발성장애가 있습니다. 자, 저는 기능적인 질환으로 어찌 보면 신체에 실질적인 결함이 있는 병입니다. 근데 지금 제 말소리는 어떤가요? 보통 학생들이 제가 발성장애가 있다고 하면 믿지를 못합니다. 네, 저는 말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노래 또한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 교정을 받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처럼 여러분들도 오래 걸리니까 버텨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제가 오래 걸린 것은 수십 명의 선생님을 만났지만 제대로 음성을 이해하고 제대로 가르치는 분을 못 만났기 때문이지 원래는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신체적인 결함이 실질적으로 있는, 물론 현재 말하는 지금도 저는 성대구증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는데 성대와 음성기관에 전혀 문제가 없는 여러분들은 제대로 교정받으면 어떻게 나올까요? 저보다는 소리가 잘 나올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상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대화를 하고 있지만 대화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일 것입니다. 내가 말을 하고 그 다음 상대가 말을 할 때 그 말을 듣고 이해하기보다는 그 다음 내 말소리를 어떻게 낼 것인지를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소리 내볼까? 저렇게 소리 내볼까? 아, 이번에는 이런 말소리로 내봐야지 하는 이런 생각들이 지배적일 것입니다. 참 이런 것들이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음성교정을 추천합니다. 제가 산 증인으로서 추천드립니다. 제 성대구증이라는 병은 완치라는 개념은 딱히 없는 병입니다. 그럼에도 꾸준한 교정과 연습으로 현재의 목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저는 14년간 그러한 과정을 밟으며 정확히 이론과 여러분의 생각과 상태, 심지어 그 우울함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도움이 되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오셔서 저와 같은 목소리 질환끼리 대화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지금 저는 발성교정치료사로서 현역 뮤지컬 배우도 수업 중이고 성우, 아나운서, 아이돌 가수, 스트리머 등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성 장애가 있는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의 before after만 보셔도 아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수업 때 발성장애 학생들과는 서로의 상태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정말 많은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할 뿐더러 설명을 하나하나 하기도 사실 구구절절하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서 참 많은 얘기를 하게 됩니다. 발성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으니 언제든 무료 상담이든 카톡 문의든 제대로 답변 드리니 문의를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내시길 바랍니다.